청남 권영한의 이야기, 성씨와 가훈. 이 시간에는 부안김씨 집안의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에, 부안김씨의 본관은 그 유명한 부안입니다. 지금도 이 부안에는 아주 인심 좋고 아주 고도를 지키는 많은 사람이 살고 있습니다. 시조는 김일이라고 하는 아주 훌륭한 어른입니다. 예, 부안김씨는 신라 마지막 임금인 경순왕의 맏아들 김일을 시조로 하여 고려시대에서부터 부안에 뿌리를 내리고 살아왔습니다. 문헌에 의하면은 태자 김일은 에, 참 꺼져가는 신라 천년 사직을 그걸 어떻게 구제하려고 아무리 애를 써도 잘 되지 않아 망국의 한을 간직하고 어머니와 부인 김씨를 데리고 계골산, 에, 겨울산을 금강산의 계곡, 겨울산 이름을 계곡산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금강산으로 들어가 삼배옷을 입고 초근 목피로 일생을 마치니 세상 사람이 그를 마의태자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의 후손 중에 김경수가 사무 모두 세상에 나오지 않았다가 김경수가 비로소 고려 때 처음으로 세상에 나와 문과에 급제하고 이부상서를 지낸 후 어, 부령에서 정착하고 또 그의 아들 김춘이 부령 부원군에 봉해졌으므로 후손들은 시조를 김일로 하고 김경수를 일세조로 삼고 본관을 부원으로 하여 부안김씨의 집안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마의태자의 후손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에, 그리고 이 부안 김씨에는 이와 같이 많은 파가 있습니다. 자기가 어느 파에 해당하는가 하는 것은 이 기회에 어른들한테 물어보면 좋을 겁니다. 그리고 가문에는 이와 같이 유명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분 한 분 한 분의 내력은 인터넷에도 설명이 잘 되어 있고 또 청남 권영한이의 홈페이지도 홈페이지를 봐도 잘 알 수가 있으니까 에, 한 번씩 알아보시면 좋을 겁니다.
그리고 오늘은 고려 후기의 문신인 김구 선생님이 남긴 말씀을 한마디 전합니다. 이 어른이 하신 말씀 중에 일시종결이라. 무슨 일이든지 한번 시작을 한 일은 끝을 잘 맺도록 노력을 하라. 그런 가르침을 줬습니다. 시작은 쉽지만은 끝맺음은 무슨 일이든지 어려울, 어려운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시작할 때 좋은 결과가 생기도록 잘 계획을 해가지고 그런 자신 있는 일을 시작하는 것이 좋을 겁니다. 그래서 한번 시작한 일은 끝을 잘 맺어라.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시간에는 부안김씨 집안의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